오늘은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 해볼게요. 자, 먼저 자동차가 10m/s라는 일정한 속도로 지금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안 변하는 운동을 우리는 등속 운동이라고 해요. 참고로 등속 원운동이라는 말은 빠르기 속력은 안 변하고 이렇게 방향만 변하는 운동을 우리는 등속 원운동이라고 해요. 자, 10m/s로 일정한 빠르기로 지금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잖아요. 자, 그거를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 X축이 시간, Y축이 속도인데 10으로 지금 일정하니까 그래프는 일정하게 딱 직선을 그려주면 될 거예요. 네, 그래프의 면적이 지금 사각형이잖아요. 사각형의 면적을 구하는 방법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해주면 됩니다. 지금 그래프의 세로가 의미하는 게 속도고 가로가 의미하는 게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그래프의 면적은 속도 곱하기 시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속도 곱하기 시간, 즉 그래프의 면적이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자, 먼저 지금 보면 10m/s라는 일정한 빠르기로 오른쪽으로 운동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 10m/s의 의미는 1초에 위치가 10m 변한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면 3초 동안은 위치가 얼마나 변하는 거죠? 그쵸. 1초에 10m 변하니까 3초 동안은 30m 변했겠죠. 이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 여러분도 모르게 지금 속도 곱하기 시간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10 곱하기 3을 해줘가지고 30m라는 이제 변위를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속도 곱하기 시간이 변위였는데 이게 그래프에서 의미하는 게 뭐였죠? 그죠? 이 그래프의 면적이었죠. 그래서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 그래프의 면적이 의미하는 바는 변위라는 거예요. 네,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 면적뿐만 아니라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도 있는데, 먼저 기울기는 저번 시간에 했듯이 X축 변화량분의 Y축 변화량이에요. 그래서 X축 변화량이 시간 변화량이고 Y축이 지금 속도니까 Y축의 변화량은 속도 변화량이잖아요. 근데 이게 저번 시간에 배웠듯이 시간 변화량분의 속도 변화량은 가속도를 의미했어요. 근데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속도가 10으로 일정하잖아요. 즉 속도 변화량이 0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분자가 0이니까 가속도는 0이 되겠죠. 그래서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의 면적은 변위였고 기울기는 가속도였습니다. 그럼 이제 조금 더 복잡한 다른 상황에서 한번 이 그래프의 면적과 기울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0초일 때 2m/s, 1초일 때 3m/s, 2초일 때 4m/s 이런 식으로 속도가 점점 빨라지면서 오른쪽으로 운동하고 있어요. 네, 이걸 그래프로 나타내면은 그림과 같이 그릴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1초에 속도가 얼마나 변하고 있죠?
그죠? 1초에 1m/s씩 변하고 있어요. 1초에 속도가 얼마나 변하냐? 그게 가속도였잖아요. 그럼 가속도는 1이겠네요. 그렇죠? 지금 가속도는 0초에서 1초일 때도 1, 1초에서 2초일 때도 1만큼 변하고 있어요. 가속도는 일정한 거죠. 자, 그럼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의미하는 바는 가속도였잖아요. 그러면 기울기가 1로 일정하게 그림처럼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가속도가 일정한 운동을 우리는 등가속 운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어떤 걸 물어보냐? 1초까지 혹은 2초까지의 변위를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그래프에서의 면적을 구해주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2초까지의 변위를 물어본다. 그러면은 이 그래프의 면적을 사각형과 삼각형으로 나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각형의 면적 2 곱하기 2 더하기 삼각형의 면적, 밑변이 2고 높이가 2고 나누기 2잖아요. 삼각형이니까. 그래서 그걸 계산해주면은 6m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변위를 물어볼 때는 속도 시간 그래프를 그리고 나서 면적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그래프만 나와 있다면은 이 그래프가 어떤 상황인지 지금 영상처럼 그림을 그리고 난 뒤에 문제를 푸시면 실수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의 면적이 변위구나. 그 변위는 이제 사각형과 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구나. 만약에 속도가 일정할 때는 사각형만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사각형 더하기 삼각형이 결국은 등가속도 공식 1번이에요. 이건 이번 시간에 하지 않고 다음 시간에 할 건데, 결국 우리가 그래프만 잘 그릴 수 있으면 굳이 공식을 외우지 않더라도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변위를 물어본다. 첫 번째로 속도 시간 그래프를 그리시면 되고요. 두 번째 면적만 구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쉽죠? 그래서 다음은 조금 다른 상황에 대해서 한번 그래프를 어떻게 사용할 건지에 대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오른쪽으로 점점 늘어지다가 2초일 때 정지하고 3초부터 이제 4초까지는 왼쪽으로 운동하고 있어요. 근데 점점점 빨라지고 있죠. 보시면 지금 0초부터 2초까지는 어쨌든 플러스고 그 이후부터는 마이너스잖아요. 이 플러스랑 마이너스 의미가 뭐였어요? 그죠? 방향이었죠. 여기서 플러스는 오른쪽, 마이너스는 왼쪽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래프로 표현하면 이제 그림과 같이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1초에 속도가 얼마씩 변하고 있어요? 그렇죠. 1만큼 변하고 있죠. 근데 이 속도가 변하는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에요? 마이너스 방향이에요? 그렇죠. 마이너스 방향이죠. 왜 그러냐면은 0에서 2초까지는 느려지고 있잖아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느려지고 있으니까 속도는 왼쪽으로 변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2초부터 4초까지는 왼쪽으로 빨라지고 있죠. 즉 왼쪽 방향인 거잖아요. 가속도의 방향이. 가속도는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계속 왼쪽 방향이에요. 그리고 가속도가 있다는 것은 속도가 변하고 있죠. 1초에 속도가 1만큼 변하고 있으니까 가속도의 크기는 1이다. 다만 부호는 마이너스다. 왜? 가속도의 방향이, 속도가 변하는 방향이 왼쪽이기 때문에.
자, 그래프를 보시면 0에서 2초까지는 속도 부호가 플러스잖아요. 자, 그래프의 면적을 구해주시면 면적의 부호가 플러스가 나올 거예요. 그런데 2에서 4초 구간은 속도의 부호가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면 그래프의 면적의 부호가 마이너스가 나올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면적이 의미하는 게 변위였잖아요. 0에서 2초까지는 변위의 부호가 플러스라는 거예요. 즉 오른쪽으로 움직였다는 거죠. 그림을 보시면 오른쪽으로 운동하고 있잖아요. 그쵸? 자, 2에서 4초까지는 어때요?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변위의 방향이 왼쪽이잖아요. 그림을 보시면 우리가 해석한 게 맞네요. 자, 이렇게 그래프를 어떤 상황인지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또 반대로도 그림 같은 상황을 보고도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되고, 자, 그래야 문제를 풀 때 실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그래프를 가지고 한번 오른쪽으로 얼마나 이동했고 왼쪽으로 얼마나 이동했는지 볼게요. 자, 그래프를 보시면 0에서 2초까지는 속도의 부호가 플러스잖아요. 자, 오른쪽으로 운동한 거니까 오른쪽으로 이동한 거리는 0에서 2초까지의 면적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 이동한 거는 2초부터 4초까지는 속도의 부호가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2초부터 4초까지의 삼각형 면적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0에서 2초까지는 오른쪽으로 2m 이동한 거고 2초부터 4초까지는 왼쪽으로 다시 2m 이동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0초부터 4초까지의 변위는 얼마예요? 처음 위치랑 나중 위치랑 같으니까 위치 변화는 없잖아요. 그래서 변위는 0이에요. 근데 이동 거리는 얼마죠? 그렇죠. 오른쪽으로 2m 갔다가 왼쪽으로 2m 왔으니까 총 이동 거리는 4m가 되겠네요.